안녕하세요. 거래자 및 투자자 여러분. 분석 서비스 문의 GURU.Markets. 우리 프로젝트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 설명에 있는 모든 링크를 참조하세요. 이제 회사의 현재 실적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PureCycle Technologies Inc, 티커 PCT. 이 검토는 2024년 6월 12일 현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분류별 GURU.Markets 회사 PureCycle Technologies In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Chemistry, 57개 기업이 비교에 참여했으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회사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비디오를 일시 중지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회사의 모든 매개 변수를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티커 구조가 있는 테이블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개방적입니다. 자, 친구 여러분, 드디어 시작하겠습니다. 기업의 시가총액 PureCycle Technologies Inc 9억 7천만 달러로 평가됨. 하위 범주 자본금은 5,690억 달러입니다. PureCycle Technologies, PCT, 0.171%의 점유율을 갖고 있으며 하위 카테고리에서 매우 작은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3억 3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2020억 달러입니다. PureCycle Technologies Inc 0.162%의 지분을 차지합니다. 시가총액과 잔액자본화 비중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다. 공유하다 PureCycle Technologies, PCT, 하위 항목에서 시가총액 평가의 경우 0.171%입니다. 장부가치는 0.162%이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5% 낮습니다. 하위 범주에서 조직의 시장 점유율 및 대차 대조표 자본화에 대한 평가. 나쁨, 감점 1점. 회사 전반의 평가 PureCycle Technologies, PCT, 리뷰 마지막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분석의 논리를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조직의 부채는 3억 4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장부가치에 대한 부채는 회사 자본의 92.1%를 차지합니다.
회사의 부채 수준 등급, 허용 가능, 0점. 회사의 주가와 이익의 잔액은 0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32.4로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훨씬 나쁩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이익 대비 주식시장 가치를 추정합니다. 매우 나쁨, 감점 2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1억 6,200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미래 수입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에 매우 부정적인 일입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이익 지표를 추정합니다. 나쁨, 감점 1점. 수익 잔액에 대한 회사의 가치는 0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1.9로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나쁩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 지표에 대한 회사의 시장 가치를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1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수익은 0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의 전망에 매우 나쁜 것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성과에 대해 예상되는 미래 판매 성과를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1점. 그러한 분석에 관심이 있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판매 마진은 0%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5.8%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5.8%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한계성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0.5점. 하위 범주에서 직원 수에 따른 회사의 점유율은 0.035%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389% 낮은 수준이다. 이 사실은 조직의 시장 가격의 불균형을 보여줍니다. PureCycle Technologies, PCT, 오히려 재평가 쪽으로. 회사의 직원 1인당 시가총액은 6,675,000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는 137만 5천 달러가 있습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385.5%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회사 자본 금액을 추정합니다. 견딜 수 있다. 0점. 회사 직원 1인당 이윤액은 0, 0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평균 42.5, 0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100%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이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0.5점. 회사 직원 1인당 수익 지분은 0달러, 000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서는 73만 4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100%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회사 직원당 판매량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0.5점. 단기 거래 규모는 28.9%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3.9%입니다. 이것이 숏 스퀴즈의 평가입니다. 지시자 RSI 14, 회사의 60% 수준을 보여줍니다. PureCycle Technologies, PCT. 하위 범주에서 이 수준은 45%입니다. 평균적으로 하위 범주의 증권은 다음보다 낮게 평가됩니다. PureCycle Technologies Inc. 회사 주가의 역학을 비교 PureCycle Technologies Inc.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지난 12개월 동안의 주식을 보면 PureCycle Technologies Inc. 마이너스 24.3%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하위 범주의 가격 역학 대비 11%. 이것은 분명히 아무것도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총점을 발표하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평가를 남겨주세요. PureCycle Technologies, PCT, 이 리뷰 댓글에. 우리는 모든 댓글을 읽고 거의 모든 댓글에 답변하려고 노력합니다. 귀하의 의견은 정보 개발에 크게 기여합니다. GURU.Markets. 전체 결과는 10점 만점에 마이너스 7.5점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는 1.9점입니다.
매우 광범위하게 보면 시장 전체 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결과가 0.3포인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7.5점을 받았습니다. PureCycle Technologies Inc. 주문 테이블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정보 및 참조평가 시스템에서 내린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분석을 바탕으로 PureCycle Technologies Inc. GURU.Markets 때문에 거래를 시작하세요. PureCycle Technologies, PCT, 하위 카테고리에서 과대평가된 회사입니다. 2024년 5월 17일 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문이 개시되었습니다. 티커 ASPI. 정보 및 참고평가 시스템 GURU.Markets. 이 주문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거래를 성사시키세요. 결과는 16.1%의 이익이다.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도움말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URU.Markets. 여러분 모두는 진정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훌륭한 청중입니다.